나와라.
비트 비트.
반장 선거도 뚝 떨어진 것 같아요.
리, 리더십. 리더십 중요하지. 그럼 리더십 중요해. 응?
근데 오빠는 리더십이 뭐라고 생각해요?
리더십이란 말이지. 그 리더의 능력이지. 어, 리더의 능력.
그럼 리더가 갖고 있는 능력.
너 오늘 나한테 왜 이래? 왜 그러는 거야? 하지 마. 그만해.
궁금해서 그렇죠.
우리 판다 사장님이 선물을 쏩니다. 다민이 반장에서 또 부반장에서도 또 아주 그냥 이것저것 다 또.
정이 뚝 떨어지네요.
어, 진짜 궁금합니까?
네.
네.
그렇다면 외쳐주세요.
반장이 된 비결 알려주세요. 필수야? 부탁해.
크잉.
어,
아, 안녕.
어 아니야?
잘 지냈어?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뭐 잘 지냈어요.
야, 어제 봐놓고 뭐 잘 지냈어야.
네가 말했잖아.
아, 왜 때려? 오자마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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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오자마자 너는 왜, 너 왜.
못하잖아.
뽑아주신, 저를,
따만한 걸 어떻게 받아 네가. 난 이렇게 받았어.
맞아, 맞아.
저를 뽑아, 저를 뽑아주신다. 너 뭐하고 있어? 얘들아, 얘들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오늘 무슨 날이야? 반장 선거하는 날이란 말이야.
반장 선거? 어, 난, 난 몰라.
나도 관심 없어.
야, 진짜 너무 재밌지 않냐?
아, 하나도 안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는 거야.
좋아, 너희들 내 말 안 들었다 이거지?
엄마, 왜 때려?
좋아.
만들었어.
오렌지가 어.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어, 저기 봐!
어, 뭐, 뭐, 뭔데, 뭔데?
저, 저기? 이거 왜 따라했지?
어, 저건 뭐지?
저, 저기 왜?
뭐, 뭐, 뭐 있는데? 저기 뭐야?
아니, 이건 뭘까?
아, 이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 이게 왜?
땅과 하늘!
아, 땅과 하늘.
땅과 하늘?
하늘과 땅!
하늘 땅.
하늘과 땅?
그리고 바로 여길 봐!
여기.
왜, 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바로 리더십이 출중하고 리더십이 뛰어난 오 학년 일 반 반장 후보 김필수입니다, 여러분!
뭔 소리야?
네가 반장이라고?
그래, 내가 반장이라고. 당연히 내가 리더십이 있으니까 반장이지.
그래?
그래, 너희들 아까 전에 내가 어 시키는 대로 했어, 안 했어?
응.
했지.
했지?
했어, 안 했어?
했지?
그렇지.
아니, 반장 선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뭐 반장 아무나 하냐? 나도 반장을 못 불러. 안 불러. 왜 불러?
너 내가 반장 되면 너 큰일 났다.
뭐?
알겠지? 좋아, 그러면 그렇게 하자. 내가 만약에 너가 날 반장으로 부르게 되면 너도 날 반장으로 인정해 주는 거야. 어때?
그래? 근데 어떡하나. 난 너한테 반장이라고 부를 생각 일도 없는데.
오, 얄미워.
넌 뭐야? <laughs> 오케이?
이번에 제 이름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자, 니네 피씨 먼저.
예.
강!
아니, 아니 강 건너에 저기 지나가는 동물이 소인가 돼지인가? 다!
다람쥐인가?
민!
민소매 입은 사람 같은데?
자, 음악 주십시오.
음악 주시고 이거 가보겠습니다. 자, 인정, 노인정 투표 받으셔야 돼요.
편하게 웃어 그냥. 재밌잖아.
민소매인가가 과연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인가? 강 건너의 사람은 민소매다. 하나, 둘, 셋, 우, 아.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인정. <laughs>
갑자기 전곡을 훅 찌르는, 역시.
와, 너무, 아,